찍는 거예요?
네. 찍고 있어요.
뿅 나타났습니다. 자, 오늘은 에, 무늬종 호접을 가지고 여러분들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런 것들은 사실은 어, 몇천 개, 뭐 몇만 개 중에 하나 정도 나오는데, 이렇게 복륜의 띠가 띠가 둘러지지가 사실은 않습니다. 그게 어렵습니다. 그나마 얘도 무늬가 대단히 잘 나오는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오랫동안 이 시행착오를 거쳐서 일부 여러분들도 보신 분들도 있어요, 시중에서. 자, 이거를 자, 그, 아, 짠!
짠 하고 소개해 주세요.
짠! 예.
예.
자, 얘는 아, 황금호접입니다. 제가 명명을 하겠습니다. 황금호접으로. 그 다음에 예, 약 정확하게 병에서부터 만 삼 년이 길러진 겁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아직 대한민국 어디에도 어, 시중에 유통된 적이 없습니다. 물론 이거보다 작은 거는 일부 유통이 됐는데, 예, 그래서 어, 이분도 정말 잘 아는 그 형 동생 하는 분인데, 아, 이분도 이제 저한테 연락이 돼서 요거 이렇게 마니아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걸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 얘는 꽃도 피고 꽃도 피고 그 다음에 똑같은 일반 호접하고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연한 변이가 아니라 육종된, 그러니까 돌연변이를 육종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던 물건들이 향후에도 생산은 가능하지만 현재 우리나라에는 이 물건이, 에, 이 규격은 에, 제가 천 개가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 있는 총 수량이 천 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 일전에 그 군생 호접란을 할 때 제가 살짝 죄송했던 게, 제 입장에서는 저를 응원해 주시고 과거 스타트 할 때부터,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응원해 주시고 댓글을 엄청나게 많이 달아주셨던 분들한테 뭔가 인센티브를 드려야지 되는데 그러질 못했어요. 그래서 어, 사실 이 순간에도 댓글을 달 줄 모른다든가 아니면은 댓글을 또 안 다신 분도 계시지만, 그나마 제가 아, 한정품이기 때문에 무한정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 호접란에 관해서는 어, 과거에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 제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댓글을 달았다든가 댓글을 단 한 번이라도 달아, 달으신 경험이 있으시다든가 이전에 저한테 어떤 것이든 간에 에, 구매하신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한테만 한정해서 요 물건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황금 호접이고 어, 여배품입니다. 이거는 입에 상처가 나면은 상처만 나면 안 됩니다. 그럼 이거 엽장수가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최하 여덟 개. 그 다음에 잎장의 길이는, 잎장의 길이는 아, 삼십 센티미터 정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한 뼘하고도 남습니다. 얘는 삼십 센티미터가 좀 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십 센티미터의 잎장은 최소한, 최소한 여덟 잎, 여덟 잎. 얘도 하나, 둘, 셋, 넷 하고 남네요. 아홉 잎인데 최소한, 아, 평균 거의 아홉 잎인데 정당한 잎, 하엽이 없고 하는 것들은, 음, 치지 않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지금 꽃이 없으니까, 아, 제가 아까 자, 잠깐 빼놨었는데, 빼봤었는데 밑에는 피트모스가 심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가 보니까, 아, 이끼를 좀 제거를 했습니다. 이끼를 좀 제거하고, 어, 하고 이 파이브 에이, 파이브 에이 이 뉴질랜드 수태를, 수태를 좀 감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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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렇게 이게 여러분들이 뿌리 뿌리 그러시는데 얘는 좋은 처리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뿌리 끝이 다 살아 있습니다. 뿌리 끝이 다 살아 있기 때문에 예, 예, 녹색이고 자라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연두색이죠.
그래서 얘는 여배품이니까 저희가 화분을 이거저거 몇 개 심어 봤는데 검정색이 비교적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이끼는, 어, 뭐 다른 분들 이거 이끼에 관해서, 자, 저희 농장에서는 이거를 짤순이에다가 돌려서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깍 눌렀을 때 물방울이, 예, 좀 떨어질 듯 말 듯.
제가 손으로, 제가 손으로 해서 조금 약간 떨어져요, 이게.
네, 예, 예. 그래서 아니요, 그러니까 네, 뽀송뽀송합니다. 우리가 세탁기에서 빨래를 냈었을 때 그런 뽀송뽀송한, 어, 여러분들의 그 감촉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하셔서 잎을 보시는 여배품이다. 여배품이다. 풍란이 이렇게 무늬난 운각 같은 경우는 사실을 오백만 원씩 합니다. 그러나 호접은, 어, 그렇게, 그렇게, 음, 비싼 거는 아니고, 그래서 이런 거는, 예, 저희가 특별하게 삼만 원에 여러분들한테, 예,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어, 삼만 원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면은 저희가 이제 스타트를 이렇게 끊었고 좀 더 가격이 저렴한, 음, 등급이 좀 낮은 것들은 일반 모든 분들한테 또 이렇게 판매하는 기회를 갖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찌됐든 간에 제가, 아, 그래도 저희 그 이렇게 그 세월농부가 오늘까지 오는 데 있어서 큰, 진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셨는데 그 고마움의 표시를 제가, 아, 저번 달에는 탄템포 살짝 놓쳤는데 요번에는 그래서, 어, 그런 분들한테 우선권을 드려서, 우선권을 드려서, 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무한정이 아니라, 아, 월요일, 그죠? 내일이, 오늘이 토요일이고 일요일, 월요일 밤 열두 시까지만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일, 에, 월요일 밤 열두 시까지 주문을 하는 한정품으로 여러분들한테 에, 나름 우선권을 드리는 거니까, 아, 이거보다 조금 낮은 등급, 음, 하, 들은 물건들은 또 준비가 돼 있으니까, 아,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 기다리시면은 좀 제가, 아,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기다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 물건은 제가, 아, 향후 독점적으로, 독점적으로, 어, 그 형님이 저한테 다 이렇게 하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에, 독점적으로 공급해 주신다니까, 아, 여러분들한테 안심하고 안심하고, 어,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삼만 원입니다. 황금호접 여러분들 제가 요즘 잘 나가고 있습니다. 이 길을 여러분들한테 황금으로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세월농부였습니다.